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 최신 버전인 2020 버전 필수 기능 익히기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버전 21.2라고 되어 있는 최신 버전, 네, 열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렸고요. 이 화면을 홈 화면이라고 하는데요. 이 화면이 매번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사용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한번 안 보이게 할 때는 ESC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작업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계속 안 보이게 하시려면 어떻게 하냐? 환경 설정, 네, 그리고 일반으로 가시면 홈 화면 자동 표시가 있어요. 이거 체크를 풀으면 다음부터는 닫았다 열으면은 안 보이는데요. 네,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작업 화면으로 넘어가죠. 다시 그럼 켜놓고 싶다. 그러면 메뉴 편집에서 환경 설정, 일반, 옵션 이렇게 갔는데요. 단축키가 컨트롤 K예요. 컨트롤 K를 누르면 바로 한 번에, 네, 환경 설정 창이 뜨고요. 예, 여기서 홈 화면 자동 표시를 다시 체크를 하면은, 예, 이제 홈 화면이 보입니다. 이렇게 화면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맨 위에는 메뉴고요. 요 두 번째 줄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도구, 예, 오른쪽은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이 도구는 요 위에 작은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 한번 클릭하면 두 줄, 다시 또 클릭하면 한 줄이에요. 그래서 내가 보기 편하게 놓고 쓸 수가 있고요. 오른쪽 패널들은 닫고서 내가 필요한 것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위해서는 여기 제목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은 닫기 또는 탭그룹 닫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닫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다 닫고서 이제 필요한 것만 꺼내도록 하겠는데, 요 작업 내역, 예, 작업 내역은 히스토리 내가 클릭하는 그 하나하나가 다 이제 표시되는 게 작업 내역이고요. 또 필요한 거는 속성 패널 필요하고요. 그 다음 레이어 패널 필요합니다. 자, 요 세 개만 오른쪽에 놓도록 해보겠습니다. 클릭해서 제목 부분에서 오른쪽 마우스 닫기, 제목 부분에서 닫기, 예, 제목 부분에서 닫기, 예, 패널의 이름에서 닫기를 하시면 됩니다. 패널 이름에서 닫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패널 이름에서 닫기. 네, 다 닫아졌죠. 그럼 이 세 개를 이제 붙여서 오른쪽에 갖다 넣어 보겠습니다. 작업 내역 밑에 속성창을 붙여 보겠습니다. 예, 드래그해서 가면은 이렇게 파란 선이 생길 때 있어요. 예, 놨습니다. 예, 그리고 레이어 패널을 가지고 갔어요. 파란 선이 생길 때 놨습니다. 그럼 세 개가 붙었고요. 패널 세 개가 붙었고, 길이 조정은 이런 식으로 늘렸다, 이렇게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들어 놨고요. 이거를 오른쪽에 붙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가는 선이 있는데 가는 선을 드래그해서 옆으로 가면은 네, 이렇게 갖다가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놨는데 나는 다시 아까 처음 패널들이 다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럴 경우는 메뉴에서 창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작업 영역에서 필수 재설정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 상태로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필요 없는 거는 닫아서 내가 필요한 것만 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만 놓고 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액션 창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액션을 꺼내겠습니다. 액션 창, 작업 내역 창, 네, 요 정도만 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작업 내역이 하다 보면은 만약에 브러쉬로 여러 가지 일을 할 경우는 금방 20개가 차거든요. 작업 내역을 한 60개쯤 해놓으면 편하거든요. 그럼 컨트롤 K를 누르고요. 환경 설정으로 가서 성능, 여기 성능에 보면은 작업 내역이 지금 상태가 작업 내역이 지금 100개로 돼 있네요. 예, 기존에 지금 이거 100개인데요. 더 많이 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아마 기존 버전을 쓰시는 분은 여기를 가서 내가 작업 내역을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네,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사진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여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파일을 여는 방법은 먼저 메뉴에서 파일 누르시고 열기 눌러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하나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사진 하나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불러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단축키 컨트롤 키하고 O, 영어 O를 누르시면 또 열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또 다른 거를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빈 곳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네, 더블 클릭하면은 또 열려서 하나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방법은 하단에 보면 작업 표시줄에 파일 탐색기가 있고요. 파일 탐색기를 열어서 한 개를 그냥 드래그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 한 개를 드래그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제 파일을 여는 방법 네 가지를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패널의 이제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레이어 패널에서는 배경화면이라고 떠 있고요. 속성창은 무엇을 나타내냐면 이 원본 레이어에 대한 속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가로, 세로, 네, 크기를 나타냈고요. 자, 여기서 새로 생긴 게 뭐냐면 지금 가로 사진인데 요 세로 사진을 누르면 이게 바로 세로 사진으로 변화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변화가 될 수가 있고요. 네, 작업 내역에 보았더니 방금 내가 한 일이 기록됐죠. 다시 열기 상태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새 레이어를 생성할 때 지금은 더하기 표시예요. 구 버전에서는 여기가 접힌 종이 모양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새 레이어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레이어가 하나 생겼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지요. 네, 배경 레이어를 꺼보면은 지금 투명 레이어가 하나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포토샵으로 간단한 사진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이게 열릴 때 이렇게 하나하나 한 장 한 장 따로따로 열리는데 보통 여러분들은 이게 탭으로 열릴 거예요. 이 한 장 한 장 따로따로 열리게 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컨트롤 K 해서 작업 영역에 가서 보면은 탭으로 문서 열기에 저는 체크를 풀었습니다. 네, 탭으로 문서 열기에 체크를 풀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한 장 한 장 열립니다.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이거 이제 색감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네, 보통 색감 조절은 이미지 메뉴에서 이미지 조정 예, 가면은 네, 요 부분이 색감 조절이에요. 요 부분이 색감 조절. 예, 여기는 밝기를 조절하는 부분이에요. 요만큼은. 네, 그런데 여기에서 하면은 네, 이제 열기 상태로 갈게요. 여기에서 하면은 원본을 손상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 레이어 패널 하단에 보면은 반원이 있습니다. 반원을 클릭하면 이게 조정이에요. 여기에서 색조 채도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요 색조는 색상을 의미합니다. 사진 전체의 색감을 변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요 색감이 네, 사진 전체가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지금 빨간 코스모스로 됐네요. 예. 자, 그래서 색감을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채도가 보이죠? 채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원색에 가깝고 맑아진다고 보면 되시고요.
네. 원색에 가깝고 맑아진다고 보시면 되고, 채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무채색에 가깝고 탁해진다고 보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채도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색조하고 채도를 조절해 봤는데요. 변화를 알아보려면 눈을 껐다가 켰다 하면은 변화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기 하얀색은 마스크를 뜻하는데요. 하얀색은 적용한 효과가 사진 전체에 드러난다는 뜻이고요. 검은색은 바로 아래에 있는 사진 레이어가 드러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컨트롤 I를 해서 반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검은색은 바로 아래에 있는 사진 레이어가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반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 반전은 지금 컨트롤 I를 눌렀는데요. 메뉴에서는 이미지, 조정 가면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예, 메뉴에서 갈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정 패널을 클릭해서 명도 대비를 클릭합니다. 자, 대비가 없으면은 사진이 대비를 내려볼게요. 사진이 밋밋해 보이고요. 대비를 올리면은 사진이 좀 이렇게 뚜렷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명도는 밝아지고 어두워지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자, 이 배경을 좀 어둡게 하고 싶어요. 조정 레이어를 클릭하고 레벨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요 왼쪽은 어두운 쪽이에요. 어두운 쪽. 자, 어두운 쪽. 자, 지금 이 꽃은 보지 마시고 배경만 보시면 됩니다. 네, 어두운 쪽이고요. 여기는 중간 쪽이에요. 네, 그러면 배경이 어두워졌죠. 너무 어두워졌다. 그럴 경우는 이 불투명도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적당하게 하고 이 꽃은 적용하고 싶지 않아요. 그럴 경우는 네, 전경색, 배경색, 예, 여기에서 이 교환을 눌러서 네, 지금 전경색이 된 상태에서 브러쉬 툴을 누르시고요. 브러쉬 옵션에서 브러쉬 경도를 0으로 합니다. 자, 경도가 100인 경우는 이게 이렇게 뚜렷하게 생기는 게 경도가 100인 거고요. 자연스럽게 하려면 경도를 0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코스모스만 지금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하는 거는 대괄호 오른쪽 거고요. 작게 하는 거는 대괄호 왼쪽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스모스 부분만 밝게 하고 있습니다. 불투명도를 작게 해서 여러 번 칠해줘야지 표가 안 납니다. 옵션에서 불투명도를 10% 정도로 해서 하면은 전혀 표가 안 나는데요. 저는 지금 46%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코스모스만 밝게 했고요. 요거를 이제 레이어를 다 합치는 방법은 Ctrl Shift E가 단축키입니다. 자, 레이어가 다 합쳐졌고요. 이 상태에서 필터에 가서 선명하게, 선명효과, 선명하게, 요 정도만 해줘도, 한번 볼게요. 끝에 선명하게나 unshot mask로 사진을 한번 선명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2020 최신 버전 포토샵 필수 기능 익히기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